재개발 보상금 십이억, 그리고 이백구십일.
부인 축하드립니다. 최종 감정가 십팔억입니다.
감정사의 말에 현실감이 없었습니다. 삼십 년을 살던 낡은 빌라가 재개발 구역에 포함되면서 하루아침에 십이억 원의 보상금을 받게 된 겁니다.
엄마, 이제 편하게 사실 수 있겠네요.
재혼한 지 이 년 된 남편 민수가 환하게 웃었습니다. 남편의 전처 소생인 스물여덟 지훈이와 스물다섯 미경이도 축하한다며 연신 내 손을 잡았어요. 오십팔 세, 십 년 전 남편을 여의고 혼자 살았던 저에게 민수는 구원 같은 사람이었습니다. 외로움을 달래주는 따뜻한 사람. 아이들도 착했어요.
어머니, 그 돈 은행에만 넣어두면 아까워요. 제가 아는 투자 전문가 있는데 한번 만나보시죠.
지훈의 제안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뭘 알겠습니까? 평생 청소 일만 하며 살았는데 투자는 신속하게 진행됐습니다. 부동산 개발 프로젝트입니다.
여섯 개월이면 이십 퍼센트 수익 보장이에요.
지훈이 소개한 김 대표는 그럴싸했어요. 사무실도 강남이었고 계약서도 두툼했습니다. 저는 오억을 투자했습니다.
어머니, 저희 카페 확장하려고 하는데 삼억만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? 일 년 후에 이자 붙여서 갚을게요.
미경의 부탁에 또 삼억을 내줬습니다.
여보, 우리 집 한 채 장만해요. 남은 돈으로 작은 아파트라도.
민수가 졸랐습니다. 전세 사는 게 불편하다고. 결혼한 부부인데 내 건 내 것이 어디 있냐고. 사억으로 민수 명의 아파트를 샀습니다. 석 달이 지났습니다. 김 대표 번호는 먹통이었어요. 사무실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. 미경의 카페는 문을 닫았습니다.
어머니, 죄송해요. 장사가 안 돼서.
돈은 돌려받지 못했습니다. 그날도 민수는 늦게 들어왔습니다. 술 냄새가 진동했어요.
여보, 우리 이혼해요.
뭐라고?
더 이상 못 살겠어요.
뒤통수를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.
집은 내 명의잖아요. 위자료 같은 거 기대하지 마세요. 당신이 먼저 속여서 결혼한 거니까.
내가 뭘 속였는데.
재개발 보상금 받는 거 알고도 숨겼잖아요. 결혼 전에 말했어야죠.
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. 재개발 확정은 결혼 후였어요. 다음 날 이혼 서류를 받았습니다. 거절하면 사기혼 혐의로 고소하겠다는 협박장도 함께였습니다. 변호사를 만났습니다.
부인, 집이 남편 명의면 재산 분할이 어렵습니다. 증여세도 이미 납부하셨고.
투자 사기는 고소할 수 있지만 돈 회수는 글쎄요.
사위분한테 빌려준 것도 차용증이 없으면 남은 건 없었습니다. 십이억이 구 개월 만에 증발했습니다. 고시원 월세 삼십오만 원도 석 달째 밀렸습니다.
할머니, 이번 주까지 안 내시면 나가셔야 해요.
주인 아줌마의 목소리는 차갑했습니다. 오십팔 세 여자를 뽑는 곳은 많지 않았습니다. 겨우 구한 식당 설거지. 하루 여섯 시간에 육만 원. 매일 라면으로 연명했습니다. 어느 날 고시원 복도에서 쓰러졌어요. 저혈압이었습니다. 병원비 십이만 원. 통장 잔고 팔만 원.
할머니 퇴원하세요. 다른 환자 와야 해요.
거리로 나왔습니다. 갈 곳이 없었어요. 서울역. 노숙자들 사이에 단잠 자리를 폈습니다. 한 달 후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.
혹시 이수정 씨 맞으세요?
네, 그런데요.
저 유진이에요. 기억하세요?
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. 유진. 삼십오 년 전 열아홉 살에 낳아서 입양 보냈던 딸. 어떻게 내 번호를.
입양 기록 찾았어요. 엄마, 찾고 싶었어요.
목소리가 떨렸습니다. 울고 싶었지만 참았어요.
엄마, 지금 어디 계세요? 만날 수 있을까요?
나는 지금 상황이.
주소 보내주세요.
제발.
카페에서 만났습니다. 유진은 서른다섯이었어요. 단정한 정장, 똑부러진 목소리. 엄마. 그 한마디에 눈물이 터졌습니다. 미안해, 유진아. 엄마가 너무 어렸어. 키울 수가 없었어.
괜찮아요. 좋은 부모님 만나서 잘 컸어요. 의사가 됐어요.
의사.
네. 소아과 전문의요. 결혼도 했고 딸도 있어요.
엄마 외손녀. 자랑스러웠습니다. 그리고 부끄러웠어요. 지금 제 모습이.
엄마, 왜 이렇게 야위셨어요? 어디 편찮으세요?
아니야, 괜찮아.
거짓말. 손 떨리는 거 보여요. 제대로 못 드시죠?
유진은 제 손을 잡고 병원으로 갔습니다. 검사를 받았어요. 영양실조, 빈혈, 당뇨 초기.
입원하세요.
돈이 없어.
제가 낼게요. 이제 제가 엄마 돌볼게요.
병원에서 일주일을 보냈습니다. 유진은 매일 왔어요.
엄마, 뭐 때문에 이렇게 되신 거예요?
모든 걸 털어놨습니다. 재개발 보상금, 재혼, 사기, 이혼. 유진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.
경찰 가요. 고소해야죠.
소용없어. 변호사도 어렵다고.
아니에요. 제 남편이 변호사예요. 전문이 금융 사기거든요.
이 주 후 민수와 지훈, 김 대표가 구속됐습니다. 조직적 사기였어요. 재개발 대상자들을 노린 범죄 조직. 저 외에도 피해자가 열일곱 명이었습니다. 미경은 공범이 아니었지만 카페 사업 실패로 받은 돈은 못 갚겠다고 했습니다.
엄마, 형사 고소는 됐는데 돈 회수는 시간 걸릴 거예요. 범인들 재산이 거의 없대요.
그래도 고마워, 유진아.
엄마, 우리 집에서 같이 살아요.
안 돼. 내가 어떻게.
엄마는 제 엄마예요. 삼십오 년 못 만났잖아요. 이제 함께 살고 싶어요.
유진의 집은 분당의 아파트였습니다. 방 네 개짜리.
엄마 방이에요.
깨끗한 침대, 새 옷들, 화장대. 너무 고마워서 뭐라고 해야 할지. 손녀 지우는 일곱 살이었습니다.
할머니, 우리 같이 살아요.
그래, 지우야. 할머니가 지우랑 같이 살게. 유진의 남편 준호도 따뜻했어요.
어머님 편하게 계세요. 여기가 어머님 집이에요.
삼 개월이 지났습니다. 검찰에서 연락이 왔어요. 피해 금액 중 삼억 원 정도 회수 가능하다고.
엄마, 이 돈으로 뭐 하고 싶으세요?
작은 가게 하나 해볼까?
뭐요?
반찬 가게. 나 요리는 자신 있거든. 일 년 후 판교의 작은 반찬 가게를 열었습니다. 할머니표 정성 반찬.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김치, 나물, 조림을 만들었어요. 유진이 퇴근길에 들러 도왔습니다.
엄마 솜씨 진짜 대박이에요. 에스엔에스에 올릴게요.
입소문이 났습니다. 한 달에 오백만 원씩 벌었어요.
어머님 체인점 내시는 게 어때요?
준호의 제안에 고개를 저었습니다. 아니야. 이 정도면 충분해. 너무 욕심부리면 안 돼. 나 그거 배웠어. 재판이 끝났습니다. 민수 징역 사 년, 지훈 징역 삼 년, 김 대표 징역 칠 년.
어머님 이겼어요.
준호가 환하게 웃었습니다. 피해 금액 전부는 못 받았어요. 오억 정도 돌려받았습니다.
엄마, 이 돈은.
유진아, 너 줄게.
네? 왜요?
내가 널 버렸잖아. 삼십오 년 동안 엄마 노릇 못했어. 이게 엄마가 줄 수 있는 전부야.
필요 없어요, 엄마. 전 엄마만 있으면 돼요.
아니야. 지우, 교육비로 써. 그게 나한테 행복이야. 결국 유진은 받았습니다.
대신 조건을 달았어요.
엄마, 그럼 이 돈으로 가게 키워요. 엄마 브랜드 만들어요. 할머니표 정성 반찬 프랜차이즈. 제가 도와줄게요.
지금 가게는 세 곳입니다. 칠십 세가 되면 열 곳으로 늘릴 계획이에요. 매일 아침 손녀 지우가 안아주며 말합니다.
할머니 사랑해요.
그 한마디가 십이억보다 값집니다. 민수는 출소 후 연락했습니다. 용서해달라고. 받지 않았어요. 지우는 감옥에서 편지를 보냈습니다. 죄송하다고. 답장하지 않았습니다. 미경은 가끔 가게 앞을 지나갑니다. 들어오지는 않아요. 그들을 용서할 생각은 없습니다. 하지만 원망하지도 않아요. 그 일이 없었다면 유진을 못 만났을 테니까. 인생은 참 이상합니다. 십이억을 잃고 오억을 되찾았지만 진짜 얻은 건 돈이 아니었어요. 삼십오 년 만에 만난 딸, 처음 안아본 손녀, 다시 찾은 삶의 의미. 오늘도 저는 새벽 네 시에 일어나 김치를 담급니다. 유진이 엄마, 힘들면 쉬어요 라고 하지만 이게 좋습니다. 일할 수 있다는 게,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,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합니다. 돈은 또 벌면 됩니다. 하지만 사람은, 진짜 가족은 두 번 오지 않습니다.